We are Korean.
선풍기 틀고 잘 때 문 절대 안 닫죠.
We are Korean.
보조 배터리 충전해놓고 까먹고 안 들고 가죠.
We are Korean.
친구 사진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찍어주죠.
We are Korean.
비 오면 집 문 앞에 우산 펴두고 오죠.
We are Korean.
라면 익는 5분을 못 참죠.
We are Korean.
라면 냄비는 꼭 책에 받쳐서 먹죠.
We are Korean.
짜장라면 먹을 때 보면 꼭 흰 옷이죠.
We are Korean.
이 영상 보고 크크크크 치면서 실제로는 안 웃고 있죠.
We are Korean.
맨날 고무장갑에 물 들어가 있죠.
We are Korean.
집에 있는 빈통은 다 김치 냄새 나죠.
We are Korean.
중요한 종이는 냉장고에 붙여놓죠.
We are Korean.
배 터지겠다면서 계속 먹죠.
We are Korean.
이불은 안 덮으면 춥고 덮으면 꼭 다리 한쪽 내놓죠.
We are Korean.
잘 때 옷장문 열려있으면 무서워서 못 자죠. We are Korean. 이불 덮었을 때 발 삐져나와 있으면 무서워서 못 자죠. We are Korean. 알람은 5분 단위로 맞춰두죠. We are Korean. 화장실 갈 땐 무조건 핸드폰 가져가죠. We are Korean. 양말 신고 화장실 슬리퍼 신으면 맨날 양말 다 젖죠. We are Korean. 책상 위에 다리 꼭 올려놓죠. We are Korean. 궁금한 거 생겨서 인터넷 들어가면 금붕어 되죠. We are Korean. 어른들께 용돈 받을 땐 일단 빼지만 너무 신나죠. We are Korean. 옷가게에서 다른 데 보고 오겠단 말은 다시 안 온다는 작별 인사죠.